뒤로 가나? 오! 저리가! 어? 오, 또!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로스산토스 네, 국제공항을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 여기서 한번 네, 그 공항경찰 특집 이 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피.
아이피씨입니다.
<laughs> 자, 지티에이 파이브.
네, 안녕하세요.
자, GTA five 경찰 모드 시즌 사 그 삼백 편 스파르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피씨입니다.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Units respond code three. We have a Grand Theft Auto.
노잼, 아유, 그래요. <laughs> 자, 갑니다. 자, 깍. 자, 오늘 탈 차량, 자, 포드에서 나온 익스플로러이고요. 전 모델입니다. 그런데 네, 이 차는 상위 모델이고 육 기통에 삼 점 영이었나? 삼 점 삼 리터였나? 어지랑 거랑 비슷한 건데, 아, 어지랑 거 똑같은 거지? 비슷한 게 아니고. 네, 똑같은 거고 사백마력을 낸다고 그럽니다. Yes. 사백마력을 낸다고 그러고, 예, 사륜구동. 이 브레이크 캘리퍼 보세요. 벌써 빨간색이죠? 예, 다르죠? 그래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usie ten, Susie nine, search to the victim of a shooting, one fifty-two Paloma Avenue.
수지? 잘못 들었나? 뭐 그래요. 자, 오늘은 어, 써레몬 씨 계시고요. 디스코드에. 그리고 발키리님, 그리고 오랜만에 도미님이 계십니다. 예, 도미님 전역하셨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이제 밥 사겠네? 아, 뭐래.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이피씨예요.
안녕하십니까, 아이피씨예요. 아는 동생이 마이크를 써버려가지고. 아, 아니지, 아니지, 그건 아니지. 뭔 소리야. 아. 오! 저 택시 왜 저래? 어, 도란? Emergency. 자, 땡기시오. 땡긴 거야? 어, 뭐야, 다시.
땡긴데 땡긴 것 같은데요?
땡겼다. 뭔 소리? 아.
네.
자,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안이니까 라이프 들어주고. 왜 어서 하면
Hello, sir.
A license.
어, 라이센스.
Narcotic. 어?
Narcotic? 어, thank you. 너 딱대. 가만있어. 자, 빼고 부르겠습니다.
Backup needed in uh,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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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들어가서 예, 차량을 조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spatch, Ocean One here. We can take that if no one else wants it.
자, vehicle 들어가서 택시.
정상이고.
개인 택시인가? 어?
아, 오케이. Suspend에 집행유예 걸려있네.
집행유예 걸려있고. 오케이. 근데 벌금은 끊긴 적이 한 번도 없...
어,
어?
어,
야, 이거 수배 아니...
아,
아니, 어떻게 사, 살인했는데 집행유예지? 이거 누가 판결된 거야, 이거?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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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Probation이고, parole이 집행유예 아니에요?
아, parole 집행유예. 아, 나 헷갈린다.
Probation.
잠깐만요.
그리고 그러면 parole은, 과연?
저게 뭐였더라? parole이 그 어느 기간 동안, 아, 가석방.
가석방.
그래, 가석방, 가석방.
가석방, 가석방.
예.
맞네. 가석방 없고.
ten three listed on Channel one for units at the stop
그럼 이 사람 지금 운전하면 안 되네요.
야,
오케이.
Arcadia. Still ten three in place for units at the store on Trinidad.
그러면은 vehicle 이, 아, 저기 vehicle equipment가 아니고 document. While suspend. 아, 이거는 체포하는 곳이 있구나. 잠깐만요. 일단은 이거를 careless로 하고 넣어주고, 그 다음에 arrest하고 트래픽 해주고.
텔에서 넣고, arrest 리, 아, 리테포를.
근데 어떻게 가능하지? 경찰을 경찰관을 살인했는데 어떻게 집행유예가 되는 거지? 뭐,
어, 뭔가, 그 경찰이 뭔가 과잉 진압을 해서 그거에 대한 정당방위가 성립이 됐었나?
그러면 살인죄가 안 되는 거죠. 살인죄가 인정됐으니까.
그래도 경찰 죽, 그래도 경찰 죽인 거니까.
아니죠. 자기 방어해가지고 자기 방어해가지고 죽이면은 이제 그거는 살인, 아, 그 살인이 안 되는 거지.
그거에 대한 법은 유지가 된 거지.
근데 저거는 살인이 됐다고 유죄 유죄가 됐으니까 저게 된 거 아닐까요?
그런가?
그런 거 같은데.
그럴 수도 있고.
one four one A one seven B for a shot fired, two eighty Hop Street.
No prison time? 어? 가면 안 가? 무슨, 야, 혹시 뒤에 뭐가 있나?
아, 잠, 아니, 감, 아니, 잠깐만, 감옥, 잠깐만.
The
아까 그 감옥 간다고 적혀있었던 거 아니었나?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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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no prison time.
the back bedroom window.
아, 그- 아, 맞네.
또 또 probation이야.
아, 맞네. 이게 이십삼 개월 동안 면허 정지돼 있고, 얘도 또, 에?
one four one A.
또 집행유예라고?
추가되는 거네요. 오케이.
오.
씨, 그러면
음.
리뷰가 또 추가된다고?
뭐야, 경, 경찰차 위에 있어.
아, 밑에 있어요. 저 앞에 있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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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화살표 위에 있어 지금.
예. 아, 맞네.
아유.
뭐야, rewind 표시가 왜 떠?
예? 아, 자, 잠깐만.
응? 아니, 님 주변에 안전벨트 표시.
이거 차 안에서 아까 narcotic 많은 냄새 냄새 난다고 그랬으니까 내리세요.
예.
Get out car. 뭐 왔어. 와, 핵스네 인성이. 자, 일단은 수갑 채우고요.
Do not resist.
음,
You're under arrest, asshole.
You are under arrest.
맞네. 마약했네. 마약했네. 눈 충혈돼 있대잖아요.
Yes?
했네.
약간 그 카지노에 나오는 그 <laughs> 아, 아닙니다.
그, 그, drug swab, drug swab.
일단 몸수색 먼저 하고.
음, 맡겨야지. 어.
어딨어 얘?
아, 또 버그랬다. 아, 이제 이거 이제 헥스, 예, 헥스죠?
업어서 가져가요. 어, 가졌네.
예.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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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자, 왼쪽 오른쪽 복숭아뼈. 아, 아, 뭐 있네.
아, 있네.
참. 자, 해주시고 저는 뒤에 가서 이거 마약 성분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이제 몸 털리니까 이제 당황했네.
어, 뭐 이거, 아. 했네. Cocaine 했고 그 필로폰 했네. 아우, 몇 개란 거야 이거?
야, 필로폰하고 코카인 했네.
아, 아, 자, 자, 어, 마리화나도, 어, 뭐야?
마리화나까지.
아, 마리화나를 가지고 있었고, 예.
아, 다 일단은 어, 마리화나 갖고 있고 대마 아, 코카인은 어, 아, 집에서 하고 왔고
메스페르미 필로폰.
헤로인도 헤로인도 안 했고 그 펜타닐
아, 아니구나. 그냥 마리화나구나.
어 메사 에 마, 에 마스 네 마스 메스암페타민이 그거고 펜타닐도 안 했고 피씨피는 과연
어, 아, 안 했네. 오케이.
안 했네. 어 집에 예 필로폰은 집에서.
마리화나를 가지고 있었고 cocaine하고 필로폰만 하고, 예. 오케이. 너 체포입니다.
아, 아 잠깐만 차 아 차 차에 없었지?
Assistance required in, uh, Los Santos
차는 조사 안 했어요. 지금 해야죠.
아, 그 차에 있을 수도 있겠다.
International Airport.
어 엔진 튼실하네 프리우스. 여기 있네가 아니로 총 있네.
총 있다. 총.
어 저 총 serial number 안 되나?
Yes.
안 되는구나.
해볼게요.
되나?
Weapon. Serial number 체크. 오, 이 뒤 열린다 이거.
응? 어 있네.
오우씨. Handgun 나오네. 에? 아!
아 긁혀 있대요. 불법이라는 거지.
아, 진짜 불법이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다 됐고요.
아
아, 잠시만.
이렇게 뜨는구나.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연행해 주시고. 아까 뒤에 뭐 하나 더 있었지 않나? 차 안에? 아, 아 아니구나.
아 그거요. 그거 그거 예 그거 총하고 뭐 이상한 거
블루 페이퍼인가 뭐가, 예. 오케이. 견인차 왔나요? 위에 있다.
보고 있네. 위쪽 위에 있다. 뭐 알아서 가져가겠죠. 음.
됐다. 가져왔다. 됐죠? 네, 이렇게 해서 네, 공항 앞에서 네, 정말 정신나간 택시기사분 예, 체포했습니다. 자, 빠져볼게요. 이게 무슨 소리야? 프락셀 무앙 또 졌어. 자, 여기서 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니, 뭐 지금 육 분이었나? 아, 여기 있다. 자, 여기서 차량 번, 어, 뭐야, 맞나? 마우스. 아, 있다, 있다, 있다. 자, 차량 번호판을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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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왜 저래?
왜 저래, 쟤 왜 저래, 왜 저래.
뭔 놈의 경찰차가 이렇게 많이 나왔냐?
예?
아, 그거 뭐 보석사무소 관련해서 뭐 경찰 임무가 나왔어요. 비질란테라고.
아,
자, 작강단.
아, 재미없겠다.
땡긴 건가?
땡겨진 거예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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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건 아니네.
아, 버그랬다. 다시. 자, 땡기시오.
Hey sir, pull over now.
Pull over. 나, 오우씨.
You dumbass.
야, 눈이 턱하네.
이게 땡긴 거야?
된 건가? 됐네?
예.
뭐야?
이렇게 <laughs> 된 거 같은데 일단 빨리 해보시죠.
아, 일단 해. 어, 현우! 어, 아씨, 문제 있어?
Hello sir.
A license.
어, 라이센스.
다 내놔. 어, 그다지 illegal하고는 안 보인대요. 음.
음.
검사해보면 알겠지.
너 문제 있어?
한번 덜어볼까나.
헌틀리. 차 문제 없고, 루이스 맞고요.
멀쩡하고. 어, 말, 딱히, 어, 딱히 만료된 것만 있네.
깨끗한데?
멀쩡하네.
Vehicle operation careless.
운전 왜 그따구야, 근데.
근데 이걸 난폭운전, 아, 난폭운전 성립하기는 좀 애매한데? Improper passing 여기 있다.
아, 그래. 음. 아, 차를 막 들이받아서 뺑소니로도 내- 내보낼 수 있긴 한데.
하고, 오케이.
Hit and run.
음, 뺑소니는 체포 아닌가 이거? Hit and run?
그러니까, 아예 hit and run은 무조건 그거라.
I copied fighting with one. Is there further?
그거 두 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예, 예, 이렇게 두 개만 하고, 예.
어. 오케이, court case.
아, 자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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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court case 해야죠.
Copy, still fighting. We have multiple units en route.
어.
삼십만 원. 오케이.
어이, 삼십만 원.
나쁘지 않네요? 아, 근데 좀 아깝다, 진짜. 아까워, 이게. 가만있어!
어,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
나쁘지 않네.
알짜 생겨가지고. 뭐야, 이거?
그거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저거 삼백오십, 삼백오십만 원이구나.
뭐야, 이거? 어, 깼어. <laughs>
아, 삼백오십 달러.
삼십오, 예, 예.
저거 부가세까지 해서 사십육만 원.
됐죠? 오케이.
이야.
가세요. 됐다. 뭐야, 누가? Suspend license?
Oh one, break in on Continental.
누가? 어?
어디지?
없어졌네? 에?
Bank one twenty-nine Continental, air unit, Miss Williams
안 나오네? 오, 저 저래? 버스 왜 저래?
버스, 버스, 빨리, 빨리 잡아, 저거 버스.
응? 아, <laughs>
<laughs> 왜 저래?
There's someone in her basement.
피해자인 듯?
Sounds like a lot of
어, 너 뭐 잡혔나?
아, 저 expire, expire.
아, 이빨.
자, 여기서 운전해 볼게요.
you're not at home.
딸깍, 딸깍, 딸깍. 멀쩡하고. 저놈은?
정상.
괜찮고. 어, 버스 정상.
이거 버스 걸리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거?
Come on, seven car uh, witness saying it's a white Dodge Charger with a black stripe down the middle. And uh, unknown
<laughs>
<laughs>
어 잡 아 no registration.
잡다. 어야!
등록이 안 돼 있다면 문제가 크지요. 어우 정희님 헤비요.
자동차 자동차세를 안 내겠다는 심보죠? 예. 아, 뭐래? 누구지? 산타페? 아, 이제 투산? 맞네.
아. 어.
이십구 제이유에스 맞다. 칠칠공공 맞네.
신형 투싼이네.
투산?
아 이제 아니 곧 구형되는.
어, 어디가? 근데 구형하고 신형 잘 모르겠던데 차이가. 앞에 그릴만 조금 바, 조금 바뀐 거 빼고는.
아니 말고 아예 완전 페이스 채 full change 되잖아요 이제.
아, 그거요? 아, 그건 아직 뭐, 렌더링 나왔나요? 아직 안 나왔죠?
아직 렌더링이요? 나왔나?
A license.
On license. 어?
어 얘도 narcotic 있네?
Thank you.
잠깐만, 이거 뭔데?
없으니까 없으니까 refused 했는데
아, 오케이. 딱 대요. 가만히 있어요.
딱 나 narcotic이 있어.
Backup required in Los Santos International.
자, 들어가서 어우, 아무것도 없네. 제임스 하퍼. 어, 이게 여기 있을라나? 아, 예, 예, 이, 이거, 이거다. Driving without registration, insurance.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submit하고 또 이걸 한번 할 수 있나?
Insurance도 없구나.
어,
아니 그건 쪼끔 이따가. 아 쪼금 이따가. 아까 narcotic 냄새 난다 했으니까 검사 좀 하고.
아, 나, 예, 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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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일단 경찰 와는데 나나
아직 에 아직 투싼 예고는 없네요. 이게 신형이네.
Backup needed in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backup needed. 맞다.
어. 일단 저거 이후로는 안 바뀔 것 같네요 당분간은.
아, 저는 현대가 이해 안 되는 게 요 깜빡이가 요 밑에 있어 이거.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번에 투산 투산은 걸, 아, 거르기로 했어요. 예. 어, 형, 반갑습니다. 그래서 스포티지로 둘이 어쨌든 똑같은 엔진 쓰니까.
이천삼백 이야.
그리고 야씨 이백오십만 원.
이천삼백 달러 계산을 두드려 볼까요?
그 다음에 이 사람 보고 내리라 하고요.
삼백사만 달러 아 사만 원.
뭐 삼백만 원 치면 되겠네.
삼백만 원 이하.
어, 이, 이, 형님 왜 이래?
와. 독 독 독 독.
자, 이렇게 하고 형님 일로 와봐요. 형님. 저다 아이에이 아닌가?
저분은 나 저분은 나 저분도
일단 체포를 하고요.
What do you think is gonna happen?
납치해 와요.
형님 왜 저래?
응?
아이고. 확정이네. 니들이 니들 자국 있네.
오케이. 그니까 형님, 아, 좀 움직여봐. 아니, 이거, 아니 이러면 안 되잖아. 잠시만.
오케이.
<laughs> 진짜 버글렸어.
오케이 됐어.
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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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차로 돌아가려는 건가?
아, 자, 일로 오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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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됐다. 따라. 어, 페, 페이퍼니 오셨네요. 예, 그래요.
응, 안 떠. 잘 가.
어디가?
응.
아씨.
여기 여기까지 데려와서.
따라.
Hello.
에?
안
어, 뜬다. 따라. 그렇지.
됐어.
뭐야 이게?
더듬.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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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 끝.
오케이. 펜타닐.
펜타닐. 어.
오.
아, 자, 마약 검사도 한 번만 더 봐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주시고.
더 있나 하고. 어머, 잠깐만, 저게 왜 있어?
예? 어머나. <laughs> 어머나. 자, 여기 들어가서 트래픽 아니라 vehicle, 아, drug possession 여기 있다.
Possession. 네, drug possession. Drug possession.
펜타닐.
펜타닐. 아, 근데 또 검사해 봐야죠.
네, 일단 이거 넣어주고.
그것도 더 아, 가, 어, 갖고 있으니까. 어허. 과연?
어이구.
어, 노다지구만. 딱 검사. Let's get it.
어, 이거는 하이브리드 아니네. 맥북 프로. 어, 뒤에 약이 있네요.
아, 약 있다.
오케이, 약이 있고.
저게 마리화나 아니면 필로폰이겠다.
이렇게 하고, 어, 그럼 다 된 거죠? 오케이, 다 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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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 코트. 코트, court case 해야죠.
네, 일단 이거 검사해보고, 이거 뭔지.
아, 검사해보고. 어. It's narcotic. 아.
아까, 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이거 펜타닐 해볼게요.
아. 펜타닐부터 먼저 하죠. 예. 아, 펜타닐이네.
어, 아유, 진짜 왜 이렇게 펜타닐 좋아해?
펜타닐이네, 이거.
어?
그러면 잠깐 나머지 두 개는 집에서 했다는 거잖아.
그러겠죠? 자, 그러면은, 오우, 예, drug.
어. Court case. 아, 하나 더. 그리고 했, 아까 했잖아요, 펜타닐.
아, 그, 잠깐만, 이거는 할 필요 없겠죠? 오케이, 됐다.
했고, 밑에, 네, 그래, 뭐 섭취한 건 안 되나?
섭취한 거는 뭐 나중에, 근데 지금 해도 나중에 또 추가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court case 가서,
일단은, 아, 이건 나 찍어. 어?
네. 아까,
아까 삼백만 원 아니었어요? 아, 뭐, anyway.
한 건 아니야, 그거. 아, 그거, 그거 저 루이스 거.
아.
제, 제 지금 아까 했던 게 이천오백, 오백 원이었고, 어, 잠깐만.
와!
사천 달러에, 어, 오케이.
그럼 사백오십만 원.
집이, 집이 걸렸네, 저게.
이게 왜 집행유예 걸리지? 처음에서 그런가?
그렇게. 한 거 치고는 마약을 세 개나 했는데요?
자, 복용, 복용한 거니까 포함이 안 돼. 아, 뭐, 뭐 일단.
아, 우리나라는 마약.
아, 아, 아. 디유아이, 디유아이, 디유아이.
아, 아, 맞네. 아, 맞네.
디유아이.
먹고 했으니까.
Yeah, tell fire to step it up.
예. 이게, 잠깐만, 이게 체포 특강 아닌가?
그건 체포, 체포. 디유아이, 디유아이 체포로 알고 있는데.
오케이.
그거
Traffic. Driving under influence 여기 있다. 하고.
얘도 집유네?
그럼 아까, 그, 아까 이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 그러면은 칠백만 원.
얘 대충, 음, 그치.
칠백만 원 플러스, 그럼 팔백만 원 되겠다.
대,
얘랑 합치면은. 야, 팔백만 원, 야, 씨.
아까, 아니, 그러니까 아까 천국 이천 달러, 얘 사천 달러, 육천 달러에 육천팔백 달러. 계산해보면
팔백만 원 대, 대략.
구백만 원.
아, 구백, 뭐 구백만 원, 예. 자, 들어가 주시고. 됐다.
Assistance required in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야, 오늘 노다지구만.
아, 저 형님 많이 인상 보소. 아, 이 사람 내가 잡았어 했는데 네가 잡았어! 이, 이런 느낌. <laughs> 그래요. 아, 이제 차 견인, 차 견인. 이거 신고가 안 들어오지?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uh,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아, 에헴. 음, 그래요. 됐죠? 이렇게 해서 공항 근처를 네, 단속해 봤습니다. 가자. 오케이.
또 나는 제일 궁금한 게, 저 견인차는 과연 결백할까?
가끔씩 견인차 옛날에 한번 잡았는데 몇 번. 네, 됐죠? 예, 그럼 저희들은 예, 빠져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에이엔에스피 절도.
We have a, um, in Los Santos International.
이거 페이퍼님이 알려주신 그 airport callout, 예, 그거 넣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예.
<laughs> 저거 상황실 사람도 당황했나 보다. 어, 하다 끝내.
흥.
어,
나와! 아니!
근데 전용기 절도면 헬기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어떻게, 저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렇게 하나 이거?
어허.
일단 조정, 예, 면허 없네요.
일단 면허가 없대요.
오케이.
무보험, 무면허.
여기 있다. 이건가? 어쩔 건데? 오! 움직인다! 어!
난다, 난다, 난다. 막아, 막아, 막아. 난다, 난다, 막아.
음, 어딜, 뭔가, 어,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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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볼까?
막아, 그냥.
Get out car! 사람이야? 아, 맞구나.
반대에서 내려, 반대에서. 내, 쟤 도망간다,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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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건?
일로와. 저거 실제였으면 저 미국 갔을 건데. 아, 하긴 밀면은 이러고 못하니까.
근데 저거 바퀴가 은근 약해요, 비행기들이. 밀면 부서져요.
Yes? 하나, 둘, 셋. 오, 호요!
어, 소리 보소.
복장은 기장인데? 아닌가? 뭐야? 직장인?
짱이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보안 요원.
아, 번역하면 되겠다. 그래요. 저도 저렇게 해서라도 학원 가서 좋겠습니다. 공짜로. <clears throat> 뭐래? 그래요. 생긴 거는
보안 요원.
이먹을. 자, 이것도 불러겠죠?
Assistance required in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근데 지금 아, 아, 아까 비행기는 처리 안 해도 되겠다.
그렇죠. 그러려고 예.
어차피 주인이 올 거니까.
잠깐만 봐. 저거를 어 그냥 도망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진짜 이렇게 하나? 일, 일로 일로 오고.
그럼 이거 좀 해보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볼래요? 그냥 실험 삼아.
그럴까요? 그럽시다. 예, 예, 시험 삼아. 빨리 와.
그냥 경, 그냥 대충 관계자 매수했다 치고.
뭐야? 어, 그자 놀라. 아이씨, 깜짝이야. 연애 주고 연애 주고.
Assistance required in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음, 비행기 수색.
아, 맞네.
어, 꼬까이나. 아, 뭐 말도 했네 진짜.
맞네. 아, 어 잠깐만. 아, 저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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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아니, 아,
과연?
응? 뭐야? 에?
아, concealed.
아, concealed. 에이.
까비. 저집 맞다. 저 전락거에서 맞다. iPC 장례 치렀지 우리.
띠띠띠띠띠띠. 아, 나 저란 거구나.
아, 비행기 편 답됐고 멈췄습니다.
The plane. 어? The plane is okay. 오, 뭐야 이거?
어, 목표 좋다.
보이스 뭐야? 오케이. 빨리 와, 데려.
어, 뭐, 어, 뭐야? 또 털렸나 본데 뭐?
아니 아니, 저 저 경찰 들이반 거죠.
아, 집 받은 거구나.
된 거죠? 오케이, 됐다. 그럼 저희들은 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죠.
We have a, uh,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생긴 것도
음, 님은 생긴 거 아이피씨죠?
in Los Santos International.
아우, 어, 어, 어떡해?
어 지랄.
음, 조용히 해. 자,
Our crews are out to review the mail down throwing things out the window.
가나?
Still on scene.
간다. 제가 에스코트 해드릴게요. 갑시다. <laughs> 뒤로 가나? 오! 저리가! 어? 오, 또! 아, 이렇게 돼?
무면허잖아, 무면허.
아, 그거 아는데. 아우, 진짜. 페이퍼인 줄?
봉순이지. 뭐?
페이퍼인 줄?
뭐?
페이퍼인 줄?
봉순이라고?
응, 아니야.
공봉순.
이 끝이야 이게? <laughs> 야, 예상치 못했네. 어, 뭐야, 삼 층에서 나왔어. 그 와중에.
Nine unit dispute restraining order violation seven nine zero six Last seen on the neighbor's roof, suspect
<laughs> 아, 이렇게 된 거구나.
예, 오늘은
이거 사행 아니야 이거?
twenty-eight years,
여기까지 하고요.
뭐 여기까지야.
예, 전 다음에 뵙도록
Ambulance. Assistance
음, <laughs>
하겠습니다.
required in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그래서 강제 인트로 끝내고 있어. 가만있어.
예, 살겠냐? 터졌는데?
아니야, 지티에서는 모든 게 가능합니다.
Explosion인데 살겠냐고?
음, 살 수 있어. 기다려봐.
음, 이,
내가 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고수 빨리 와. 여, 여기 있어 빨리. 오케이, 가, 가는 거야? 아, 아? 아, 안 되네. 아, 뭐 그래요.
공승.
어, 조용해. 자, 끝, 끝, 끝났다고 치고, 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We have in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International Airport. 여기?
야스.
위인데? 어? 위 있다고? 버스?
노?
아닌데? 아. 아, 여기 밖에 있는 사람 말하는구나. 아.
네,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 예?
Code ninety-nine, all units respond.
어, 뭐야? 어어어? 일로와.
저놈 튄다, 저거.
잡아라. 페이퍼처럼 못 뛰네요.
저 근처 가서, 근처 가서 백스페이스 눌러봐.
백스페이스?
어, 좀 더, 더 근처 가서.
아유. 어, 내 이제 알았어. 고마워요.
이렇게 체크해 걸 수 있는.
Let me see those hands. 순간 멀리서 볼 때 마이크인 줄 알았어요. 여기가 무단 침입이죠? 아, 모르겠네. 아, 잠깐만.
Assistance required in Los Santos International.
누구야? 맞다.
아니, 그 조사를 하고 그거를 불러야지. 조사도 안 하고.
음. 자, 일로 오세요. 어디가? 아, 누님이네. 자, 누님 어떻게 대신 조사를
예, 그럼 연행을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연행해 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오, 빙고다. 야, 빙고시다. 오, yes.
아이피씨보다 멋있네.
싸버릴까? 아, 그래. 그래요. 자, 저희들은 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 이렇게 빨리 끝내?
뭐요?
아니다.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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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four two East second Street, four forty-two East second Street.
어, 뭐야 이거? 아이, 또 버그네 이거. 아씨.
Suspect is a male, white, thirty-four years, trans, red or blue skirt, green shorts, armed with screwdriver and clear tools.
그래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걸로 예, 또 한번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Chicken code three and two zero seven four.
예, 저도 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미쳤다 왜 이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공승.
어, 조용히 해. 자, 고고고고. 오, 어떠?
Poppin'. I'm mad tight, yo. I caught Randall with some gutter ass hoe.